사회 전반적으로 영어 능력이 중요한 만큼 매년 입시철과 취업을 앞두고 많은 사람들이 영어 점수를 올리기 위해 애쓰는데요. 하지만 매번 변별력까지 달라져 사람들의 마음을 들쑤시고 있습니다.
처음 시작하는 사람들한테도 필요한 점수대가 워낙에 높기 때문에 시작하는 단계에서부터 부담감이 굉장히 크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요즘은 높은 점수를 받아도 다른 사람도 다 잘해서 그 중에서도 더 잘하기가 힘든 것 같아요.
웬만한 점수로는 명함도 못 내미는 세상. 아, 따야 할 영어 점수는 높고 공부할 시간은 적고. 도대체 어떻게 해야 하나요? 어디 좋은 방법 없을까요?
영어 성적이 안 올라서 고민에 빠지신 분들, 스트레스 받으시는 분들 많으시죠? 차별화된 영어 교육으로 입소문이 퍼지면서 큰 인기를 끌고 있는 곳이 있다고 합니다. 과연 어떤 방법으로 영어 성적을 쑥쑥 올려주는지 제가 샅샅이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강남구 대치동에 위치한 한 영어학원. 강의실마다 열심히 공부하는 학생들의 모습이 눈에 띄었는데요. 과연 이곳에서는 어떻게 영어 실력을 향상시키는지 원장님을 만나봤습니다.
저희 학원은 텝스를 전문으로 하는 학원입니다. 텝스는 대한민국에서 최고로 어려운 시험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학생들이 혼자도 공부하고 학원도 다녀보고 인강도 들어보고 이렇게 많이 하지만 점수가 쉽게 오르지 않습니다. 그래서 많이 힘들어하죠. 그래서 이런 학생들을 위해서 저희는 최적화된 프로그램, 학생을 정확히 분석하고 문제점이 뭔지를 찾아서 학생들이 꿈을 향해 나갈 수 있도록 텝스 점수를 만들어주는 전문 교육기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웬만한 강의 방식은 어림도 없다는 차별화된 노하우. 1단계 영어 기초 체력 강화, 2단계 실전 문제 오답 특강, 3단계 고난도 영역과 취약 영역 특강까지. 와, 정말 대단한데요?
네, 대부분은 학원에 가서 선생님한테 배우는 걸 좋아하잖아요. 그래서 문제 많이 풀고 해설 잘해주면 좋은 선생님이고 강의 잘한다고 그러잖아요. 근데 그런 방법은 텝스는 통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텝스에서는 속독과 정독을 요구합니다. 선생님 강의를 많이 듣는다고 자기의 독해 속도가 빨라지고 해석이 정확해지진 않거든요. 그러하기 때문에 저희는 기본적인 문제풀이를 합니다. 고난도 문제풀이도 하고, 그러나 그것과 더불어서 영어 실력을 향상시킬 수 있는 구문 독해, 또 뉴욕타임즈 사설, 신문 이런 것들을 같이 활용을 해가지고 영어 실력을 빠르게 만들어주는 거죠. 그래서 영어 실력이 올라가니까 당연히 점수도 오르겠죠. 이런 방법을 써서 가르치기 때문에 학생들이 굉장히 좋습니다.
제가 직접 수업을 들어보기로 했는데요. 원장님의 강의 경력은 올해로 25년. 수업이 시작되자마자 카리스마 넘치는 영어 실력에 깜짝 놀랐는데요. 소수 인원의 수준별 맞춤 강의다 보니 족집게 과외를 듣는 것처럼 귀에 쏙쏙 들어왔습니다.
아니, 다른 학원들은 워낙 수강생들이 많고 그래서 그냥 수업만 듣고 이제 관리가 잘 안 되는 측면이 있는데 여기는 이제 소수 정예로 운영이 되고 선생님이 많은 관심을 가져주셔서 제가 부족한 부분들을 좀 많이 보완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실용영어 구사 능력 측정에 중점을 둔 텝스는 공신력과 변별력을 높이 인정받아 기업과 국가고시 등 다양한 분야에서 활용되고 있다는 사실. 강의 시스템을 열심히 잘 따라준다면 단 2달 만에 원하는 목표 점수를 대부분이 얻을 수 있다는데요. 이곳에서 영어 공부를 하며 의학 전문 대학원을 준비한다는 한 학생을 만나봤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네, 제가 듣기로는 졸업을 하고 다른 도전을 위해서 이곳에서 공부를 시작하셨다고 들었는데요. 어떤 도전 때문에 텝스를 시작하게 되셨나요?
9년도에 졸업을 했어요. 그래서 그때부터 회사 생활을 한 5년 정도 했고요. 그러고 나서 이제 퇴사를 하고 난 다음에 사실 지금은 의학전문대학원을 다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의학전문대학원을 들어가기 위해서는 공인영어 점수가 필요한데요. 그 중에 이제 공인영어 점수로 인정되는 시험 중에 하나가 텝스였고요. 요즘은 텝스 점수를 더 많이 봐주시는 경향이 있어요. 그래서 아무래도 준비를 함에 있어서 다른 시험보다는 텝스를 준비하는 게 가장 많은 대학원에다 지원을 할 수도 있었고 저에게도 도움이 많이 될 거라는 생각에 텝스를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네, 그렇다면 졸업을 하고 5년 정도 있다가 다시 공부를 시작하게 되신 건데 공부를 하면서 어려운 점은 없으셨나요?
진짜 힘들었어요, <laughs> 사실. 왜냐면 제가 회사를 딱 들어오고 난 다음부터는 5년 동안 영어 공부를 한 번도 안 했거든요. 영어를 본 적이 없어요. 근데 그 상태로 딱 그만두고 당장 시험을 봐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영어라는 언어에 대한 감뿐만 아니라 시험, 그리고 문장을 해석하는 부분이 이제 감이 다 떨어진 거예요. 근데 이 학원 같은 경우에는 이런 부분에 대한 이제 피드백이 굉장히 좋았어요. 문장들이 굉장히 길고 복잡한 문장들을 끊어 읽고 구문 독해를 생활화시킴으로써 이제 제가 그냥 문장을 보면서 제가 스스로 머릿속에서 문장의 구조가 정리되는 그런 트레이닝을 굉장히 잘 시켜주셨거든요. 그래서 제가 가장 단기간에 영어에 대한 감을 끌어올릴 수 있게 해주셨던 것 같아요.
빛나는 상패들을 보니 그간 원장님께서 얼마나 많은 노력을 하셨을지 피부로 느껴졌는데요. 도대체 이 많은 상들은 다 어디서 받았을까요?
저 상패들은 제가 대학에 재직 중에 있을 때 중앙교세 발표회라는 게 있습니다. 중앙교세 발표회라는 것은 교수들이 가수 서바이벌 대회처럼 나와서 자기의 강의를 보여주고 강의력을 증진하기 위한 어떤 하나의 행사이거든요. 그 행사에서 제가 운이 좋았나 봐요. 1등을 제가 했습니다. 그래서 그 상패하고 또 생도 강의 평가라는 게 있습니다. 교수들의 그 강의력을 증진시키기 위해서 생도들한테 강의 평가를 매번 실시하거든요. 근데 그 강의 평가에서 제가 1등을 했고 또 3년간 또 운이 좋았나 봐요. 1등을 제가 해서 그 상패들이 전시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이곳에서는 자체 제작한 교재로 학생들의 영어 실력 향상을 위해 부단한 노력을 해왔는데요. 원장님께서는 학생들을 위한 조언도 아끼지 않으셨습니다.
네, 텝스 일단은 자기가 원하는 목표를 가기 위해서 대부분 점수가 필요하니까 문제를 많이 풉니다. 그리고 빨리 어떻게 점수를 올려보려고 하는데 텝스는 비법이나 눈속임이 통하지 않는 시험으로 만든 어려운 시험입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영어 실력이 향상되고 실력이 높아야지 점수가 나오는 시험이기 때문에 학생들이 단지 점수를 올리기보다는 영어 실력을 빨리 올리고 그리고 그 영어 실력을 기반으로 점수를 만들고 그래서 자기가 원하는 목표의 꿈에 한 발짝 더 다가가는 이러한 마음의 자세로 공부를 한다면 과정도 즐겁고 결과도 좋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학생들에게 영어가 걸림돌이 아닌 디딤돌이 될 수 있도록 많은 도움을 주고 싶다는 생각에 오래전부터 계획해오던 일을 최근 실천하게 됐다고 하는데요.
홈페이지를 보니까 오프라인 강의 말고도 온라인 강의를 준비하고 계시는 것 같은데요. 그럼 앞으로의 계획은 어떻게 되실까요?
네, 좋은 강의나 좋은 시스템이 많지만 서울에 집중돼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텝스 기출문제집 licensing 계약을 협력업체들과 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인강을 잘 제작해서 지방에 있는 학생들도 교육 평등권을 가질 수 있고 자기의 꿈에 한 발짝 다가갈 수 있도록 인강을 잘 제작해서 또 합리적인 가격에 자기의 꿈에 다가갈 수 있는 시스템으로 학생들에게 다가가고자 합니다.
베테랑 원장님의 오랜 노하우와 완벽에 가까운 시스템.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다양한 분야에서 이미 공식적으로 인정받고 있다는 점인데요. 영어 공부, 더 이상 헤매지 말고 보다 더 체계적인 곳에서 다시 한번 힘차게 출발해 보시기 바랍니다.